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만감이 교차되어 이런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. 참 오랜만에 영상 올리죠. 저는 젊은 시절 잘못된 여덟 번의 허리 수술로 장애인이 되어 지금 이렇게 옛날 생각하며 누워있으면서도 여러가지 생각을 해봅니다. 나는 언제 정상적으로 일을 할 수 있을까? 저는 일을 참 좋아합니다. 제가 일을 좋아해서 많은 장비도 따고 여러가지 교사 자격증을 비롯해서 훈련교사 자격증을 비롯해서 기능장 자격도 용접 기능장, 뭐 여러 개 산업기사, 또 기능사, 특수용접, 도장, 칠 할 것 없이 나중에 내가 후진들에게 어, 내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알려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자격증도 무려 여덟 개나 어, 취득했습니다. 잡음이 심해서 말을 잘 못하겠네요. 영상을 찍을 줄 몰라. 죄송합니다. 과거에 제가 필요할 거 그때그때 요소요소 쓰려고 어, 보아둔 작업할 때 함께 지금까지 했던 그런 장비들입니다. 장비들이고, 이 장비들은 칠할 때부터 리프트 위에 뭐 큰 무거운 짐을 올려놓는다, 올려놓는다든지 또 알곤 용접을 한다든지 이동으로 할 때 다 쓰는 장비들입니다. 이 장비들을 정리하면서 음, 만감이 교차하여 눈물도 나고, 내가 왜 어쩌려고 그런 돌팔이 의사들한테 수술을, 세 명의 돌팔이 의사들한테 수술해서 내 몸이 이렇게 다치게 돼서 참 원망을 하고 막 정신병원도 다니고 정말 뭐 분노 조절 장애라고 합니다. 큰 사고도 저지를 뻔했는데 죽으려고 해도 죽을 수도 없고 그것도 억지로 안 되더군요. 그러나 내가 그 사람들 미워한다고 해서 아, 제 몸이 정상으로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제 마음을 내려놓기로 했습니다. 또 되는 대로 장애인이면 장애인대로 또 열심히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는 이 차를 지금 팔려고 합니다. 어, 매매를 하려고 하는데 중고차다 보니까 오래 탔어요. 어, 이게 이천십삼 년식이고 연식으로는 어, 십구만 팔천 킬로미터를 탔으니까 그건 한 이십만 킬로미터 타게 되었죠. 제가 이렇게 예, 허리에 신경이 잘못돼 가지고 어, 말도 어떤 때는 막 어눌하게 나와요. 너무 짜증스럽지만 뭐 그래도 또 옛 훗날을 기억하면서 살아봐야 되겠죠. 그리고 저는 단 한 가지 하고 싶은 거는 제가 부동산 중개사 공부를, 공부를 또 누가 아는 지인이 얘기해서 같이 공부를 하게 됐는데 학원을 두 달을 못 다녔어요. 앉아서 오래 하니까 신경이 잘못돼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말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면 앉아서 오래 있는 생활을 하면 하체에 마비가 온다고. 그래서 그래도 마비가 오든 말든 앉아서는 할 수 없지만 좀 서서 하면 되지 않겠는가 싶어서 지금 서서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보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이제 앞으로 한, 어, 시작하면 몇 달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양도 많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일 차만 어떻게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. 공부를 하고 나면 공부를, 공매라든지 경매라든지 이런 게 취미가 있어서, 어, 내년에 이 차 시험에 합격을 하게 되면 바로 몸을 정리해서 이제, 어, 부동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때 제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말 하고 싶은 걸 하는 것이 제 소신이고 하고 싶습니다. 어, 장애인이면 못할 거 없지 않습니까? 이 부동산 중개사는 입만 살아있으면 알 수 있으니까. 그러나 법은 잘 지켜야 되겠죠. 어, 부동산에 대해서, 어, 잘못된 것들이 많아서 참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그런 것들, 그런 것들도 잘 배우고 공부해서 제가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차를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제 지인이 운영하는 공장인데, 어, 지인이, 지인이 도와주셔서 아주 잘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뜯어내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. 이 차를 지금 삼백만 원을 준다 그래서, 아, 속도 상하지만 이 차를 다음, 음, 스탈리아, 어, 오밴을 사려고 합니다. 그 차, 어, 회사 사장님께 말씀드려서 인수해서 주는 조건으로, 어, 칠백만 원을 쳐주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차를 팔려고 합니다. 여러분, 모든 장애인분, 불편하신 분 화이팅 하십시다. 감사합니다.